안녕하세요. 유월 십일일 방송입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아마 오늘자부터 약간 조정 구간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저번 주에 봤던 이제 천삼백오십 원대는 어, 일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상당히 낮았던 환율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은 후에 이게 다시 상승 반전이 될지, 어, 아니면은 천삼백오십 원대를 깨고 다시 천이백팔십 원대까지 하방으로 갈지 요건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예, 저의 어설픈 경험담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달러 가치의 그 하방이 거의 이제 마무리되는 구간으로 가는 걸로 보이고, 어, 그로 인해서 이제 미국 삼 대 지수도 다시 한번, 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달러 가치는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크고 원화 가치는, 어, 그에 반해서 하락할 가능성이 크니 원달러 환율은 다시 천삼백, 어, 칠십, 팔십 원대까지는 조정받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어, 시장을 보고 있거든요. 이제 그럴 확률이 향후 한 일주일 정도는 높다. 그 다음은 이제 가봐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그 다음에 가서 이제 보시기로 하시고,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컴퓨터 부품들 가격은, 어, 최근 일 년 동안을 봤, 놓고 봤을 때 가장 낮은 가격대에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는 그 이유로는 환율도 환율이지만 워낙 수요가 이제 급감해 있기 때문에 어, 원가를 무시하고 전체적으로 매출을 해야 되는 상황, 그런 것들이 또 가격을 또 내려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이 분기의 마감, 유월 달 말까지가 이 분기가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좀 재고가 과중할 때 많은 데들은 재고들을 또 매출로, 어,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아마 다음 주부터 보일 거고, 그러면 과연 재고가 과다할 거냐 했을 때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유월 삼 주차, 특히 삼 주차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전체적인 회사의 유동성의 밸런스에 맞춰야 되다 보니까, 어, 생각지도 않은 가격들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여기에 카드사들도 최근에 소비자 시장이, 소매 시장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매출을 어쨌든 간에 채워야 됩니다. 예, 카드는 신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신용은 매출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카드사 할인 같은 경우도 유월 달에는 많을 가능성이 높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유통시장이 엠에스알피가 기준이 아니라 유동성이 기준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보통 한 번씩 봤던 전체적인 가격 체크를 요즘에는 이제 두 번씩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씩 봐야 전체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자, 보시죠. 지금 <clears throat> 저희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여기 링크 세 개 써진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특판 공구 링크가 뜹니다. 여기에 이제 제, 제가 보는 전체적인 흐름을 적어놨거든요. 지금 오늘자 업데이트를 해놨는데 보통, 어, 어제 가입 리스팅을 해놨고 오늘도 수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삼 일 정도 한 페이지 갖고 유지를 하는 것 같은데, 뭐 여기를 보면 설명을 드리면 제일 쉬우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음, 네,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가 맞네. 지금 이제 시-, 프로세서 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매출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품의 원가보다는 어떻게 해서 팔아야 되는 상황이 지금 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주력으로 판매되는 제품들 가격을 무너뜨리는 게 이제 매출을 채우는 방식이므로 삼천이백 지, 오천육백, 오천육백 지, 칠천오백 에프까지도 최근 들어서 이제 하방으로 가고 있다. 이건 원달러 환율하고 무관하게 매출을 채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다음 주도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원달러 환율의 흐름이 거칠어지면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참 잘 팔렸던 칠십팔 엑스 쓰리디, 그 다음에 구십, 어, 구천팔백 쓰리디가 좀 주춤합니다. 가격 흐름도 멈춰 있어요. 워낙 저번 주까지 쌌기 때문에 얘들은 또 움직일 운신의 폭이 없는 거고, 그리고 구천칠백 엑스는 뭐 살짝 빠졌는데 이거 뭐 큰 흐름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구천육백 엑스도 조금씩 조금씩 팔리고 있는 건 사실인데, 가격은 보시다시피 저희가 네이버 스토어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거의 최저가 양상 그 체크를 제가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구매하는 방식은 여기 눌-, 눌러보시면 바로 구매 사이트로 가니까, 어, 가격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구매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텔 씨피유는 벌크로만 제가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스트를 해놨어요. 어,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인텔 씨피유는 거의 벌크나 정품 박스나 에이에스가 똑같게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벌크 제품 판매량이 확실히 증가하고 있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정품 박스가 안 나가냐, 뭐 여전히 나갈까 나갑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백육십오 케이, 케이에프 견적이 슬슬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만 사천육백 케이나 만 사천칠백 케이도 이제 견적들이, 어, 계속 들어오는데, 옛날하고 다른 점은 지금 인텔 견적이 디디알 파이브가 좀 이렇게, 여기는 디디알 파이브밖에 쓸 수가 없잖아요. 코어 울트라 쪽은 디디알 파이브밖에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파이브를 쓰지만 십사 세대까지는 디디알 포 견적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좀 에스에스디 성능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어, 비칠육공 보드로 가고 있는 거고, 그게 아니고 그냥, 어, 편하게 쓰실 분들은, 어, 육일공 보드로도 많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의 디디알 포는 제가 가격표 아예 넣지는 않았습니다. 디디알 포는 뭐 계속 오르고 있는데 말이 안 되는 가격까지 오르고 있지만 이유는 있더라. 디디알 포는 어 지금 생산량이 급감해 있는 반면에 의외로 이제 중국 쪽에서 수요처가 커서 전체적으로 물량이 딸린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하고 디디알 파이브로 시장이 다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디디알 파이브 쪽 시장으로 공정을 바꿔야 되는 상황도 이제 현실적으로 맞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디알 파이브로 디디알 포를 단종을 시켜야 되는 부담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는 디디알 포 수요가 중국에서 많다. 그 다음에 중국에서 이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이제 수율이 좀 가격을 어, 움직일 수 있는 수준까지도 만들어낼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향후 일, 이 년 동안에 이제 디디알 파이브 램도 디디알 포처럼 어, 상당히 가격 경쟁이 심해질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게 제가 보는 관점이고요. 어, 에스엔코 클레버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자회사로 클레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 칩셋을 쓰고 있습니다. 어, 제품의 퀄리티는 디디알 포는 굳이 뭐 체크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무난하게 삼성 램인지 하이닉스 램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무난하게 가는 거고, 디디알 파이브 쪽에서만 이제 네오 버전이 있고 그냥 노멀 버전이 있는데 네오 버전은 좀 특성을 좀 타기 때문에 제가 가격표를 다 뺐습니다. 음, 아마 여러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구형 보드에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돼 있거나 하시면 오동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뺐고, 구매하실 때는 네오가 아닌 걸로 구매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어, 쓰는 게 편하다. 다만 완제품을 살 때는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네오를 쓰셔도 된다. 가격이 싸니까 너무 싸게, 너무 싸게 나와 있죠. 어, 마이크론 메모리는 저희가 대원 씨티엑스 제품을 전반적으로 취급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 최근에 오버클럭 메모리 육천도 조금씩 조금씩 팔리고 있다. 여기는 이제 알지비가 없는 램들로 오버클럭킹 그 메모리를 만들고 있는 게 요즘에 마이크론이고, 방열판이 있어가지고 특히 공랭을 쓰시면서 좀 전체적으로 공랭 사이즈를 크게 가져가시는 분들, 쿨러 사이즈를 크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메모리 알지비가 이제 보일 필요가 없잖아요. 가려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쓰신다. 생각보다 메모리 알지비 없는 것들을 사는 분들도 꽤나 이제 보이십니다. 그런 분들이 마이크론 것을 견적을 많이 내고 오시고 있고, 저희도 꾸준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전체적으로 이제 이미 올라가 있는데 지금 올해 삼 분기까지도 더 오른다고 합니다. 뉴스들로 나와 있는데 아직 시장의 흐름은 특별한 게 아직 없다. 특별한 게 아직 없습니다. 올라간 가격에서 뭐 이렇다 할 움직임 없이 쭉 지금 한 삼, 사 일 동안 가고 있는 거고, 그래픽카드가 이제 좀 역동적이죠. 글카 같은 경우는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AMD 쪽에서 이제 구공육공 엑스티 저희가 지금 현재 리-, 파워, 어, 파워칼라 거 리퍼 제품만 받았어요. 팔 기가짜리만. 십육 기가는 어, 가성비에 대해서 이제 저부터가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어, 보고만 있고, 팔 기가 제품에서 이제 가장 저렴한 제품만 일단 받았습니다. 뭐 저렴하지 않는다고 해서 특별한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그 일반적인 그, 어, 트윈 쿨러로 되어 있는 그냥 가장 노멀한 제품인데 가격은 아마 제일 쌀 거다라고 보거든요. 사십육만 구천 원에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여기 링크에서만 살 수 있게 해놔, 해놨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검색해서 이 가격을 볼 수는 없습니다. 오직 이 링크에서만 볼 수 있는 가격으로 사십육만 구천 원 해놨고, 어, 사십만 원대 중반이 되면은 팔려도 될 만한 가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도로 일단 시작이 되어 있어서 구공육공 엑스티도 손이 갈 만한, 어, 가격대로 일단 출발을 했다. 오십만 원대 초반에 시작했으면 상당히 이걸 팔아야 돼 라는 고민이 있었을 건데, 이런 식으로 가격들이, 어, 포지션이 되어 있고, 이건 이제 AMD 코리아에서도 아마 연휴 기간 동안 고민이 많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월요일 날 만들어졌던 가격인데 아마 그 원래 홍보했던 가격들을 상당히 좀 약간 깨면서 나온 가격들로 볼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구공육공 엑스티가 출시가 되면서 이제 두 군, 두 가지 그래픽카드 포지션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가 이제 기존에 팔렸던 칠천육백이 가격이 떨어졌다. 약간 내렸는데 뭐, 어, 보시기에 따라서 하-, 한때 공급이 안 좋아서 올랐기 때문에 보시기에 따라서 좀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제 삼십사, 오만 원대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 그리고 구공칠공 엑스티는 지금 백사만 오천 원 제가 올려놨는데, 어, 최근 일주일 사이에 가장 많이 가격이 빠진 제품인 것 같습니다. 칠만 원 정도 가격이 한 삼, 사일 사이에 빠져가지고 지금은 백사만 오천 원 제가 등록을 해놨습니다. 얘 이제, 어, 스틸 레전드 다크 모델이고 화이트가 아닙니다. 스틸 레전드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화이트로 생각하시는데 얘는, 어, 블랙 일반 쿨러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구공육공 엑스티의 어떤 그 전, 가격의 흐름, 이게 흐름에 영향을 어, 어떻게 미쳤냐면은 오공육공 가격이 이제 가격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공육공 가격이 지금 게이노드에 보시면 고스트 디 세븐 팔 기가 제품을 이제 디앤디컴에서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십팔만 구천 원 등재해 놨거든요. 아마 전체적으로 이 가격대로 떨어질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아마 이번 주까지 피씨 판매 흐름이 좋지 않으면 어, 오십만 원대가 넘어가는 오공육공은 좀 줄어들 거고, 그 이하로 내려가는 제품들이 이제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특히 이제 게이노드 제품이 생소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 그냥 이엠텍에서 파는 팔릿 제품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떻게 확인이 가능하냐? 이엠텍에서 팔고 있는 팔릿 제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모양을 한번 보시면 이쪽에 듀얼자 글자 밑에 이제 그 알지비가 보이시죠? 알지비가 보이시는데 게이노드 제품도 똑같아요. 네, 글자만 고스트로 바뀌어가지고 알지비, 기역자 알지비 보이고, 여기는 일자 알지비, 거의 뭐 똑같은 제품입니다. 얘는 기역자, 얘가 조금 더 있어 보려나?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디자인이 큰 차이가 없고 같은 팔릿 계열 제품이기 때문에 디앤디컴이나 이엠텍이나 에이에스는 뭐 거의 비슷비슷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이 두 제품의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 되겠다. 가격으로 보시면 게이노드가 워낙 가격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게이노드 제품 보실 때는 이엠텍하고 퀄리티를 비교를 해 가시면서 선택하시면 된다. 다만 이제 이엠텍 나름대로의 어떤 그 오이엠으로 가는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요즘은 아예 그냥 팔릿 제품을 갖다가 파는 쪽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게이노드, 팔릿 이렇게 제품들의 가격을 비교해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비슷, 거의 비슷한 제품을 싸게 살 수도 있고 약간 비싸게 이엠텍 브랜드를 믿고 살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예, 두 분 오셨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구공육공 엑스티가 출시가 기대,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출시가 되었지만 벤치마크 결과는 어, 국내 사용자들이 보시기에는 참 참담하다. 너무 부풀려 놔가지고 참담하기 때문에 어, 이게 또 역으로 이제 그 가격의 흐름을 바꿔주는 장점도 있었죠. 가격을 상당히 많이 다운시킬 수 있도록 해준 또 결과를 가져와, 가져왔기 때문에 구공육공 엑스티 출시하고 이번 주 월요일날 가격이 오픈되고 나서 어, 오공육공의 가격도 좀 다운시켜주고, 특히 구공칠공 엑스티 가격은 뭐 엄청나게 가격이 밀려가면서 전체적으로 글카 가격이 좀 많이 다운시키는 역할을 하지 않았냐. 그렇다고 해서 이게 팔리냐? 예, 지금은 아직 수요가 보이진 않습니다. 저희가 어, 최저가로 링크를 해도 수요가 아직 보이지 않는다. 그만큼 지금 피씨 시장이 어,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게, 희한하게도 기말고사 기간이 되면은 컴퓨터가 안 팔리는 이 삼십 년 넘게 똑같은 이 사회현상, 대학교 기말고사 기간에는 희한하게 컴퓨터 시장이 비수기가 된다. 근데 이럴 때 또 구매를 하시면 상당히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어, 유월 삼 주차쯤에 나올 어떤 그 카드사들의 할인폭까지 감안을 하시면 아마도 다음 주가, 어, 피씨를 구매하시기에 유월 달에는 좀 적기가 될 것 같고, 유월 달뿐만 아니라 칠월 되기 전에도 괜찮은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칠월 달 되면은, 어, 이 가격이 내려갔다는 사실이 좀 많이 알려지고, 예, 그러다 보면은 수요가 또 생겨날 거고, 예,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뭐 금융 장세라든지 그 다음에 매출이 없어가지고 생겼던 뭐 빨리빨리 팔고 싶어서 막 던졌던 이런 것들이 소진되고, 그 다음에 삼 분기에 또 스타트이기 때문에 어, 가격적으로 좀 부담 없이 시장이 출발할 수가 있다. 반, 이걸 여러분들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가격이 상당히 반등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 있는 게 칠월달 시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콰이어트님, 김노크님 안녕하세요. 예. 어, 뭐 오공팔공이나 구공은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 저희도 재고 아직 안 드리고 있고, 그 애초에 계획했던 가격대 오공구공 같은 경우는 한 삼백 한 육칠십만 원대까지는 가격이 좀 내려와야지 제품들을 좀 갖다 놓고 팔 수 있을 것 같고, 팔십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백오십만 원대 안쪽으로 좀 정착이 되면 좀 팔고 싶은데, 아직은 어 주로 팔리는 제품들은 그 가격대가 아니죠. 이게, 이게 이제 시장이 안정화되면 다 잘 팔리는 게 아니라 잘 팔리는 제품하고 안 팔리는 제품하고 확실히 갈라지거든요. 그런 것들도 보면서 어, 오공, 팔공, 구공은 저희가 제품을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 타이틀에는 안 적었지만 노트북 시장의 변화가 이제 오월 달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아마 저저번 주 방송 때 말씀드렸을 건데, 노트북 시장에 이제 오공육공이라든지 오공칠공들이 탑재가 되면서 오공칠공 티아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노트북이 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공육공에 탑재된 에이수스 터프 모델은 십육 인치, 십팔 인치 뭐 이런 식으로 제품이 초기 모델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좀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키패드라든지, 아니, 그 터치패드라든지, 그 다음에 키 터치감 이런 것도 많이 개선이 되어 있고, 제품의 어떤 성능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 잘 나온다. 이게 제품 윈도우 업데이트를 해보면 제품의 성능이 어느 정도 가늠이 되거든요. 상당히 빠르게, 어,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문제는 딱 가격만 남아 있는데, 가격도 초기 출시 가격이 뭐 싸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나쁘지도 않게 출시가 된 게 에이수스 제품의 오공육공이 탑재된 터프 시리즈거든요. 그러니까 얘들, 얘네들 이제 초판 들어왔던 게 아마 쿠팡에서 제품들 들어온 게 아마 초판일 거고, 어, 거의 그 십육 인치 모델은 소진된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십팔 인치만 좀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품들이 다음번에 수입이 뭐 되겠죠. 다음 주에 되면 아마 들어올 걸로 보고 있는데, 그때쯤 되면은, 어, 가격도 좀, 좀 더 그 안정된 가격으로, 낮아진 가격으로 포지션 한다고 하면은 지금보다 한 일, 이십만 원만 더 떨어지면은 상당히 좀 수요를 견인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품이 어쨌든, 어, 디자인도 워낙 잘 나와 있어 가지고 뭐 제품 잘 팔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비보북 S 시리즈도 좀 기대를 가질 만하다. 비보북이 뭐 프로 모델이 있고 S 모델이 있고 그냥 비보북이 있는데, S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내장 그래픽 가지고 최대 효율을 올리고 그 다음에 가격은 낮추고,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어, 러닝 타임, 사용 시간을 최대한 가져가는 거, 한 열네 시간 뭐 이렇게 최대 쓸 수 있는 이런 노트북을 비보북 S로 팔고 있는데, 어, 이번에 나온 이제 비보북 S 울트라 세븐 모델 같은 경우도 열네 시간 쓰고 제품 뭐 그 올레드 디스플레이에 예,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많이 개선되어 있고 가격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 백만 원대 초반에 이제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십육 기가 일 테라 에스에스디 되어, 되어 있고, 그래서 저는 좀 노트북이 이제 좀 볼만하겠다. 예, 그동안에 이제 노트북이 피씨하고 성능 갭이 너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쉽게 이 권장을 못 했는데, 예, 오공육공 시리즈부터는 좀 해볼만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비보북 S 같은 경우도 최근 트렌드가 보니까 어, 챗지피티를 많이 쓰시면서 챗지피티 가지고 이렇게 어떤 그 크리에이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독특하게 또 있으시더라고. 어, 생각보다 좀 증가세로 보이는데, 이런 분들은 글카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오직 씨피유, 메모리 용량 이런 거 보시거든요. 가벼워야 되고, 이분들 특징이 가지고 다니기 편해야 된다는 것들이 항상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어, 울트라 세븐이 장착된 비보북 S를 살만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실제로 저번 주 주말에 이제 노트북 수요가 잠깐 이렇게 바람이 불었는데, 그분들이 또 뭐 이런 트렌드로 이제 구매들을 하시고, 기존에 이제 사공육공 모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뭐 앞으로 수입될 이유도 없고 오공육공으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수입되더라도 상당히 좀 적은 양이 들어올 거고, 지금 시장에 남아있는 그 소량의 재고들이 아마 거의 어, 끝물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컴퓨터 시장에서 주력 자재는 재미있게도 삼공오공이다, 지포스. 예, 그 다음에 노트북은 사공오공이 주력 자재가 됐거든요. 어, 고성능의 지피유 수요가 생각보다 어, 지금 적은 상황이고, 아예 그냥 높게 가시거나 아예 뭐 오공칠공을 쓰거나 아니면 삼공오공을 쓰거나 지금 이렇게 예, 된 걸로 좀 보고 있거든요. 예, 오공육공이라든지 뭐 티아이, 오공육공 티아이 쪽은 생각보다 판매량이 안 나오고 있는데 비수기 탓이기도 하겠죠. 뭐 다 잘 팔리는 건 아니, 아니니까. 근데 그 와중에도 꾸준히 팔리는 게 삼, 삼공오공. 그래서 삼공오공은 그 전체 수입사들에서 새로운 모델로 또 출시를 합니다. 약간 rename을 해가지고 그 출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오공칠공 견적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옵니다. 하이디님 어서 오시고요. 오공칠공은 상당히 좀 제품도 많이 다양해졌죠. 화이트 모델이 엠에스아이도 뭐 다양하게 출시하고 하면서 어, 그 미운 오리 새끼였던 오공칠공이 예, 팔, 구십만 원대 이렇게 포지션 잡으면서 판매량이 쏠쏠하게 나오고 있다. 아예 오공칠공 티아이까지 가지는 않으시더라고. 그래서 오공칠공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 어, 잡으셔가지고 피씨 견적하시는 분들이 저희 채널 보시고 견적하러 오신 분들은 좀 많으시더라. 예, 오공칠공 티아이도 있지만 오공칠공이 좀 생각보다 많다. 이런 분들은 게임을 뭐 엄청나게 또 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어, 피씨의 수명이 또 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성능을 갖추고 쓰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수요가 오공칠공을 잘 팔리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결과적으로 구공육공 엑스티는 그냥 그 유튜버들의 재미있는 어떤 아이템으로 끝나버렸고, 시장에서는 저희도 뭐 재고 파워칼라 거 살짝 들어와 있지만 보여드릴까요? 잠깐? 테이핑 돼가지고 뭐 끌어보지 못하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노멀한 패키지에 그냥 간단하게 팔기가 써진 이런 제품들, 어, 이런 제품들이 뭐 주로 팔리겠죠. 성능은 그렇게까지 그냥 가, 가격, 가성비, 가격이 싸고 성능이 좋으면 뭐 사는 이런 모델로 이제 판매가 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오공육공 가격도 덕분에 좀 내려와 있다. 예, 그리고 최근에 오공육공 사신 분들 보니까 그 그냥 밋밋한 쿨러보다는 알지비가 살짝 들어가 있는 쿨러가 있는 모델을 구매해 오시는데, 이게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저희가 조립하면서 보니까 뭐 나쁘지 않, 않습니다. 그냥 한 줄을 알지비 한 줄 딱 들어가 있는 건데, 그 한 줄이 나름 또 보는 맛이 좀 있더라고. 너무 막 화려한 것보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뭐 이엠테크 팔리는, 팔리게 팔리는 이유가 이제 그거일 건데, 어, 개노드도 그게 달려있다. 개노드는 여기 니은자가 될까요? 기역자가 될까요? 이거 다는 방식에 따라서. 음, 그래서 보실 때, 어, 개노드도 한번 보시기 바란다. 저희도 재고들을 받기 시작을 했고, 어, 뭐 팔리시나 개노드도 뭐 똑같기 때문에 거의. 그래서, 어, 시장이 좀 저가형 시장부터 뭐 고가까지 재밌게 돌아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구공칠공 엑스티가 일시적으로 가격이 싼지 아니면 지금, 어, 가격을 좀 떨어뜨릴 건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지금 이야기를 좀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공칠공 엑스티도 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상당히 좀 포지션을 가져가지 않겠냐. 왜냐하면 오공칠공이랑 이제 경쟁을 해야 될 상황이 뭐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러다 보면은 또 구십만 원대 팔아야 할 텐데 거기까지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는 좀 지켜볼 문제다. 그게 다음 주에까지 글카 가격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좀 관전 포인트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그리고 한 번 더 홍보를 드리면, 저희가 유튜브 보시고 유튜브 저희 채널에서 여기 링크 누르셔가지고 네, 최상단에 이제 부품 특판 공구 리스트가 되어 있고, 한 삼 일 간격으로 전체 리스트는 다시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 거 보시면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가격들이 쭉 나와 있고요. 한 삼 일 동안 있었던 가격 변동폭은 여기에 제가 적용을 시켜서 표시를 해놔, 해놨습니다. 표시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아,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라고 얼른 볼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어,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 가격을 다 대응하지 못하지만 하루에 한두 번씩 제가 보면서, 어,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아마 많이 참고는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게 제품들 업데이트하면서 생각을 한 번 더, 어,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있는 게 또 이런 작업이어서, 여러분들도 아마 보시면 쭉 보시다 보면 아, 이런 것도 참고, 참고를 해볼만 하겠구나 아마 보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마칠게요.